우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로 한국교회 역사상 초유의 일이며 어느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주일에 예배당에 오지 않고 집에서 예배하는 일입니다. 개신교회의 주일 예배는 예배당에서 드린다고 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주일 예배는 한국전쟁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을 정도로 아주 귀하게 여겼습니다. 주일 예배가 개신교회로서의 정체성과 정통적인 역사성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매일 수백 명씩 나오는 환경에서 모든 모임을 최대한 자제하고 인파가 많은 실내 공간을 방문을 피하는 사회적 거리 두기가 필요해서 일상생활 중 비말을 통해 전파되는 경로를 막아야 하는 의료계와 또 정부의 강력한 조언에 사회의 지도자로서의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사회 속의 교회의 역할상에 이번을 계기로 큰 모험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배드리면 죽인다고 칼이 들어올 때 목숨을 걸고 예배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나 예배 모임이 칼이 돼서 남들의 목숨을 위태하게 하면 모이지 않는 것이 신앙이다. 어느 교수의 말이 공감을 갖게 됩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교회가 우리의 신앙만을 고집해서 모이다가 오히려 그것이 사회의 역으로 커다란 또 칼로 변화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중단된 예배는 쉽게 재개하기 힘들다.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해결 기간이 너무 길어질 또 상황이 있어서 예배가 오랫동안 중단되면 공동체가 와해되거나 회복이 힘들 정도로 약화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만 67년 역사를 견뎌온 우리 죽산교회 성도님들은 오히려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더 주님과 예배를 사모하는 분으로 무장되실 것을 기대합니다. 오히려 주일 예배 형태를 바꿔서 사회의 안녕과 사회의 질서 유지에 기여하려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림으로 인하여 현재 개신교에 대한 그 반감과 혐오감이 강한 사회의 상황 속에서 오히려 개신교를 향한 신뢰도가 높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대의 소통 방식의 하나인 온라인을 통한 예배, 예배 시간은 동일하나 예배 공간은 각기 다른 상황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리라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도시, 농어촌, 산촌, 전국 방방곡곡의 예배가 그 어느 때보다 예배당에서 드리는 그 예배를 더 간절하고 또 더 뜨겁고 소중하게 느껴지는 그런 한국 교회의 예배가 되리라고 봅니다. 예배당은 사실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엄밀히 말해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가 모이는 곳이 예배당입니다. 예배당에서 모이지 않는다고 해서 교회가 문을 닫는 건 아닙니다. 교회는 장소가 아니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예배당은 성전도 아닙니다. 교회당을 예루살렘 성전처럼 미화하는 것이 오히려 반성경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예배당에서 드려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1년에 몇 번씩 하나님이 계신 성소, 성막이죠. 성전을 또 말합니다. 거기서 제사를 드리던 구약시대가 아닙니다. 신약 성경은 모이기에 힘쓰라 가르칩니다. 예배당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교회가 무너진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교회가 예배당이 필요 없지 않느냐. 교회당에 갈 필요가 없다. 주일 예배가 필요 없다. 집에서 각자 예배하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서 받는 감격이 있습니다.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가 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 은혜를 너무나 잘 알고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무교회주의자나 가나안 성도가 되는 게 길이라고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핵심은 바로 공동체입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그 핵심이 바로 공동체인데, 이 공동체는 장소와 시간을 특정해서 모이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세워지는 것만은 아니라 오히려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모인 그곳에 진정한 교회의 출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대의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가정에서 함께 모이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합니다만은 이 어려운 때를 통해서 우리가 평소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 예배당에 나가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중요한 기회가 되고, 또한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로 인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회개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문명만 쫓아왔습니다. 기술만 추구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교만해진 모습이 아닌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더 이상 날뛰지 못하도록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단자들이 다 사라지게끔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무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또 생명을 또 잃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이 위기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중요한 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믿음, 기도만 있다고 하면 오늘 본문의 후반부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내 이름을 안즉 응답하시고 환난 당할 때에 우리를 건지시고 영화롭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이 어려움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말씀에 힘입어 이 위기를 극복한다고 하면 더 큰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와 은혜를 우리가 맛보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에 힘입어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우리 사랑하는 죽산교회 성도님들은 더욱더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새 힘을 얻으셔서 다시 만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 마스크를 벗어 던지게 되는 날, 서로 만나서 각자의 경험담을 이야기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영과 육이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경험 앞에 있습니다. 전혀 해보지 못했던, 그래서 더욱더 당황스럽습니다만 다시 한번 옳고 그름을 깨닫게 하옵시고 정도가 무엇인가를 되돌아볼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원하오기는 이번 신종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이들이 봉사하고 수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하여 더욱더 예배가 뜨거워지게 하시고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삶의 예배로 이어져서 이 문제로 신음하고 있는 이웃들을 사랑으로 품고 섬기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며 환난 날에 도움이 되시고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